안녕하세요. 콩콩. 어, 이 잘생기신 분은 또 누구야?
네, 구십사 년생 배우 권상우라고 합니다.
어, 권상우 배우님이요? 어, 권상우 씨는 다 잘생겼나 봐요.
아, 예, 아닙니다. <laughs>
오늘 여기 왜 오셨는데요?
어, 저는 소개팅 하러 왔어요.
누구랑요?
이수빈님이랑.
오늘 하실 역할은 진짜 아 얘가 기분이 나쁠 정도로 까주시면 돼요. 또 수빈이가 약간 좀 그런 거 좀 제 앞에서 좀 자존심을 또 많이 부리거든요. 남자 부심이 좀 세거든요.
아,
근데 또 어떻게 얘기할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제가 이런 콘텐츠를 좀 만들어 봤습니다.
아,
수빈이가 이제 곧 올 텐데 저는 저렇게 몰래 가가지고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할 수 있습니까?
네, 좀 야심차게.
근데 수빈이가 엄청 좋아하는 스타일이잖아요.
어, 저요?
네.
일단 최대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메소드, 메소드.
그럼 아 네. 그러면은 저는 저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보세요?
야, 수빈.
어, 선영?
보기로 했는데 왜 안 봐?
아니, 지금 우리가 지금 시간이 너무 안 맞잖아, 선영아.
너 요즘 연애하니?
너 내가 연애하는 걸로 보여?
아, 그럼 잘 듣네. 야, 너 누구 좀 소개받고 뭐 그럴 생각 있어?
왜, 왜? 어, 어. 당연히 있지. 왜? 있어?
아니, 아이씨, 내가 누구예요?
주변에? 누구? 아, 누구? 아, 누구? 누구?
아니, 내 주위에 진짜 괜찮은 남동생이 하나 있어.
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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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생, 동생, 어.
어, 연하야.
어!
근데, 근데 얘도 마침 솔로야. 근데 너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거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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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래서 너가 괜찮다 그러면 내가 쓱 자리 한번 놔드리고요.
어, 자리 놔주세요. 버진로드 깔아주세요.
아,
<laughs> 제가 원래 막걸리 사기로 했잖아요.
네.
더 한 거 쏘겠습니다. <laughs> 나중에 결혼까지 가면 더, 더 좋은 거 해드릴게요.
아, 네, 기대할게요.
<laughs> 알겠어, 고마워.
어.
어?
알겠습니다. 저도 빨리 가서 준비할게요. 잘생기셨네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네, 앉으세요.
안녕하세요. 어, 어, 안녕하세요.
아, 네. 어디, 어디 쪽에 사세요?
어, 저 영등포 쪽이요.
영등포요? 되게 가깝잖아요.
어, 맞아요, 맞아요.
네, 늦, 늦으시네. <laughs> 늦으시네.
<laughs>
<laughs> 네, 일단 드세요. 저 딸기라떼 좋아하신다 하셔가지고.
아, 네. 오, 감사합니다. 와, 되게 센스 있으신데.
아예.
어, 근데 사진보다 더 멋있으신 것 같아요.
저요?
네.
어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근데, 아, 수빈 씨는 실물이 좀 좀, 좀
네. 네. 그래. 어, 어때요?
관리하고 계세요?
어, 네. 저 열심히 해요.
관리한 거 치고는 좀, 네, 좀 별론 것 같아요.
괜찮아요? 아, 별로. 아, 별로.
제가, 제가 좀 직설적이라서 죄송해요.
어, 아니야. 아니요, 괜찮아, 괜찮아. 솔직한 거 좋아요.
아, 네네.
네, 어떻게 오셨어요? 여기?
저요? 저 차 타고 왔죠. 근데 지금 주차 요금이 좀 많이 나가가지고 일부러 일찍 왔는데 수빈 씨 기다리느라 이렇게 늦게 올 줄 알았으면 전 바로 갔죠.
아, 아, 그래. 아, 죄송해요. 아, 저, 어, 죄송해요. 어떻게 죄송해요.
네.
오, 죄송해요.
<laughs> 아, 죄송해요.
어.
제가 너무 거짓말을 못해가지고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괜찮아요.
네.
아니.
<laughs> 네.
<laughs>
음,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음, 네, 말씀드렸는데 팔십팔 년.
팔십팔 년생이시군요.
네, 네, 네. 구십사 년생이라고.
네.
음,
원래 연하 자주 만나시는 거예요?
어, 연하한테 좀 인기가 좀 괜찮아요. <laughs> 네.
어, <laughs> 좀 애교가 좀 있으시네.
아, 맞아요.
보기 거북할 정도로. 아, 죄송해요.
어, 거북한.
<laughs> 예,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너무 연하만 만났었어가지고 여태까지.
아, 그래요? 아, 그쵸. 음, 음,
그래서 연상을 좀 만나려고 했었는데 이런 이미지일 줄 몰랐어요.
음. 어, 어떤, 아, 아, 애교스러운 걸 안 좋아하시는구나.
좀 애교스러운 느낌. 네.
음, 아.
<laughs> 네.
<laughs>
근데 뭐 소개팅 장소를 여기로 잡으신 거예요?
어, 네. 이 사무실 근처여가지고.
저 원래 브랜드 있는 카페를 많이 안 좋아하거든요.
아, 그래요? 아, 아,
개인 카페를 선호하는데 이것도 취향이 아니 안 맞는 것 같아요.
아, 음,
네?
왜, 뭐, 바쁘신 일 있으세요?
아, 일단 미팅이 있어가지고. 네.
아, 미팅이요?
네, 미팅.
아, 어, 혹시, 아, 음, 음,
뭐 식사하셨어요?
오, 아니요, 먹고 오진 않았는데 같이 먹, 아, 아니요.
안 될 것 같아요. 지금 미팅 때문에.
아, 안 돼요, 안 되구나. 아, 네.
아니, 이렇게 못생길 줄 알았으면. 아, 죄송해요. 아니, 아니, 혼잣말.
응? 음,
<laughs> 예.
아,
할 말 없으면 갈까요?
음, 음, 음. 네.
예, 저 서로 시간, 시간 낭, 시간 낭비할 것 같아가지고.
아, 네. 아, 바쁘시면 먼저 일어나시면 저 조금 이따 일, 일어날게요.
그럴까요?
네.
음.
네. 아, 아, 네.
화이팅!
수빈 빨리 와봐. 왜? 나 준비됐어.
뭐가 준비돼?
나 이제 완벽하게 준비됐어.
뭐가?
얘기 들을 준비 됐다고.
아, 뭐래?
<laughs> 뭐가?
아, 뭐래?
얘기해 빨리. 어제 소개팅 했잖아.
뭐 이렇게 궁금해?
<laughs> 아니, 얘기를 해야지 먹을 수 있어.
아, 왜? 아, 알겠어.
<laughs>
나도 좀 당, 당 채우고 할게, 얘기.
왜? 왜 당을 채워?
아, 줘봐.
이미 당이 채워진 거 아니야?
아이, 당은 채워졌지. 줘봐.
근데 뭔가 너 약간 오늘 왜 억지로 웃는 거 같지?
왜?
약간 <laughs> 텐션이 살짝 다운돼 있어.
뭘 텐션이 다운됐어.
내가 널 알아.
나 엄청 높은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.
아, 근데 나 사진 보니까 잘생겼던데.
아, 어, 일단 잘생겼어, 잘생겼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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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생각보다 잘생겨서 좀, 좀, 좀 나쁘지 않았어.
오. 응.
Not bad. 딱 보자마자 되게 호의적이시더라고, 나한테.
아, 진짜? 어, 어.
어, 좀, 어디 사시냐, 뭐 이런 거 물어보고 약간, 괜히 약간 사는 거 좀 궁금해하고 약간, 어?
어, 어. 아, 진짜? 이쁘다 그랬어? 아, 왜 침은 왜 흘려?
아니, <laughs> 침이 자꾸 나오네.
<laughs> 아니, 왜 침을 왜 흘려?
그리고 뭐 애교 많은 스타일 좋아하신다고.
아, 그래?
어, 그렇게 얘기하고, 어, 커피 마시고, 뭐, 약간 애프터 약간 좀 신청 그런 걸 좀 하시려고 해, 하는데, 어, 수빈 씨 되게 귀여우시고, 애교 많으시고, 저는 그런 연상의 여자가 좋다, 막 이런 식으로 막 약간, 일부러 나 들으라는 듯이, 어, 나 들으라는 듯이.
커피 한 마시고 끝났어? 응. 어떻게, 어떻게? 응. 어, 어? 야, 그 사람 완전 너 마음에 들어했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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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래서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지 않는데, 뭔가 그런 애프터 신청을 받아주기에는 내가 미안하잖아.
아, 그, 그분이, 아, 그분이 약간 좀 착각하실까봐?
어, 어, 좀 미안해가지고.
음.
그래서 그냥 뭐, 진짜 후회는 진짜 안 해.
후회 안 해? 아, 진짜?
어, 내가 정중하게 거절했지. 정말 죄송한데 제 스타일은 좀 아니다.
너 물 마실래?
아니, 괜찮아.
아, 그래?
음,
뭐 좀 마실 거 좀 가져올게.
응?
왜 너가 깠다 그랬지?
응,
음, 그래.
응.
진짜 너가 깠어? 진짜 애가 깠어요?
저기랑 저랑 다르시잖아요.
<laughs>
예?
아, 잠깐만요, 잠깐만, 귀신이야! 잠깐만! 아니, 이게 뭐야? 와, 어떡해, 너무 쪽팔려.
아니 분명 제가 깠는데 제가 깠는데 왜
뭐라고요? 야, 잠깐만 얘기 좀 듣고 나갈게. 나 몰라서. 그러니까 어제 있었던 일에 대해서 얘기 좀 해주세요. <laughs> 사탕, 사탕을 왜 먹, 먹던 거를.
진짜 묻었 진짜 묻었어요.
아니에요.
아, 야, 진짜.
아, 왜 그래?
뭐가?
아 분명 제가 깠는데
어, 잠깐만, 귀신이.
<laughs> 뭐라고?
귀신이 보여, 내 눈에!
<laughs>
그거 어제 진심이었어요?
네.
내가 마음에 안 든다고 했어!
야, 뭐라?
내가!
<laughs> 너가?
그렇게 칩시다.
아니, 여러분, 이게 다 뻥이에요.
<laughs> 뭐가?
다 모든 게 뻥이에요.
아닌데?
아, 왜 그러냐!
어제 소개팅까지는 진짜야.
짜증나. 왜 나한테 못생겼다 했단 말이야.
<laughs>
진짜예요?
진심은 아니었어요.
소름 끼치는 거 하나만 더 얘기해줄까?
왜?
그 카페에 나도 있었어.
아! 아!
야!
아니, 아니 연기하면서 진짜 미안해 죽는 줄 알았어요.
너 왜 때려?
아, 진짜? 진짜
예,
아, 어.
미안했어요?
예, 아무 일도 없는 말을 해가지고.
음.
진짜 미안하면 이거 한 입 해주세요.
<laughs> 진짜 싫어. 야, 그거. 아!
<laughs> 아니 아니요.
그리고 수빈아, 나 마지막으로 내가 고정적으로 하는 멘트 있잖아.
뭐?
아, 그거 그냥 판단해.
공 공금.
어머!
<laughs> 어머.
어머! 어머! 잠깐만! 우리 채널 많이 보신 거예요?
네, 많이 많이 봤어요.
그러면 공금 이거 이거 안 하고 저랑 데이트할 수 있는 걸로 퉁치면 안 돼요?
난 좀 벌어져가지고.
<laughs> 먹고 살려고 너랑 <laughs> 소개팅한 거야.
선택하세요. 네. 지영 언니랑 저랑 둘 중에 누가 더 나은지 선택하세요. 짠! 하나, 둘, 셋!
죄송해요.
드시러 갈래요? 저 어차피 이제 잃을 거 없는데.
아, 저 지금 미팅 가야 돼요.
안 돼. 아, 미팅 가야 된대.
그 말은 진심이었습니다.
아, 맞아. 꺼주세요, 이제.
<laughs> 왜 그래?
구독해라 구독해라 좋아요도 하거라 댓글도 남겨라 댓글도 남겨라. 그러면 우리가 바로 댓글을 남기지.
콩, 찐콩, 콩!